좀 걱정되는데?
<laughs> 아빠 재료대고 보면 아빠가 먹은 게 뭔지 알겠어.
고기 맛있다.
이게 갈비살이야, 갈비살.
어? 아, 그래?
이게
돼지 갈비살이라고?
<clears throat> 어렸을 때 할아버지 돼지 농장 했다고 했잖아.
응.
거기서 이제 그 마당 같은 데서 연탄불에다가 막 많이 구워 먹었거든.
되게 맛있는데?
갈비살 진짜 맛있어.
어.
나 깻잎, 깻잎, 나 깻잎. 그냥 밥을
자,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하는 거. 응? 이건 거의 항정살인데? 어?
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거의 참치 그 뱃살 비주얼의 그, 응? 이건 항정살인가, 진짜? 어디 한번.
엄마가 이렇게 막고 있어. 막아줄게. 참치 맛있다.
타코 모양.
우리 왜 그러지?
내려오고 싶어서 뭔가?
야, 우리야. 우리야, 이거 봐봐. 너 조심해줘.
쓰리가 난리를 쳐서, 웰키스로 꼬셨어요.
우리.
조용하라고.
코랑 입.
자, 진짜. 얼굴 닦는 걸 되게 싫어해요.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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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하지마, 하지마. 냅둬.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울지마, 안 할게.
테리야, 이거 먹어봐. <clears throat>
아빠 나 비계 싫어해.
에?
옛날에 비계 좋아했잖아.
테리야, 이거 먹어봐. 이거 엄청 고소해.
아, 나 이제 비계 싫어해.
아, 테리는 비계 싫어해.
아, 그래? 테리 비계 싫어해? 이거 싫어? 어, 그래, 알았어.
나도 비계 싫어해.
돼지.
어? 먹어봐, 맛있는데? 안 먹을 거야?
아니 왜 테리는 가져가고 왜 나도 한번 먹어보라 그래.
아니, 해리는 비계 좋아했잖아.
아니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빠 먹을게. 아빠 먹을게. 아니, 아빠 먹으면 좋지, 뭐. 아빠는.
이제 하람이 변했을 수도.
아, 그래, 그래. 크면서 입맛이 바뀔 수도 있지.
맞아.
어. 그러면 뭐 이 맛있는 거는 제가 다 독점이네요. <laughs> 응? 이거 진짜 맛있어, 혜리야.
날 설득하지 마.
그래요. 응?
우리 고기 2개만 더 추가하자.
어떤 거?
이거 생갈비.
응. 그래?
사장님, 저희 갈비
응.
아빠 촬영 중간에 보면은
이거 먹던 거 2개만 고기 추가하세요.
응.
날 잘 보면은 내가 뭘로 상추 쌈을 줬는지 알 거야.
응, 알았어.
이거 고기 너무 맛있다.
나만의 스타일로 만든 프리미엄 아이스크림 닌자
응. 아.
테리야, 떨어진 거 주워줄래? 엄마 줘, 엄마 닦아줄게.
원하는 재료를 얼리면 크리미파이
<clears throat>
우리야.
테크놀로지로 단 몇 분 만에
응.
아, 물티슈 여기 있다.
크림 같은 질감으로 집에서 만드는 건강한 프리미엄 아이스 디저트.
응. 사람마다 이제 호불호가 많겠지만 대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
물티슈 줘야 될 것
엄마가 밥 다 먹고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
고기에는 이 그 마블링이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 마블링.
나는 소에만 마블링이 있는 줄 알았어.
응.
근데 돼지에도 마블링 있더라?
그럼, 응? 돼지도 똑같이 고기인데. 응? 아, 소금을 살짝 찍어서,
여기 있어, 우리야. 엄마 닦아줄게. 닦아줄게요.
네. 된장찌개예요.
여기 헛개 누룽지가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
아, 뜨거.
전번에 먹고 다 했잖아. 이거.
이게 바로 헛개 누룽지입니다.
국물부터가, 색깔부터가 다르잖아. 진해.
엄마 소식하는 미식가
우리야.
아이들이 환장해요.
조금 먹는 맛잘알이야?
자, 우리, 누룽지.
아빠는 많이는 못 먹어.
아빠 이것 봐봐. 너무 더.
혜리 엄마가 먹여줄게. 혜리는 진짜 이거 많이 먹는다.
<clears throat> 헛개 누룽지는 고소하고 맛있어요.
엄마 나도 이제 한 번만 먹으면 끝이야.
고기?
응?
오, 밥은?
특히 그 어린 아이들이 잘 먹고, 응?
밥도 한 번만 먹으면 끝이야.
언제 이렇게 많이 먹었대?
아기들, 응?
너 다 네가 싸줘서 그런 거 아니야? 쌈?
응.
네가 먹은 게 아니라? 왜 자꾸 이렇게 엄마, 어?
된장찌개도 맛있네요.
아니 나 엄마 아빠한테 쌈 싸려고.
이 고기를 계속 먹다 보면 이제 조금 느끼해질 때, 그때 이제 입가심으로.
이제 네가 먹어. 이제 너가 먹어.
아빠 이거 봐.
얘 지금 혜리,
<laughs>
얘 지금 쌈 여기저기 다 싸주고서 지가 다 먹었다고. <laughs> 한 입만 끝이래.
아유.
이건 혜리가 먹어. 쌈 싸준 건 너무너무 고마워. 이건 먹어. 그리고 볶음밥 볶아 먹자.
김치 더 주세요.
어? 아, 김치.
김치 주세요.
구운 김치? 맞아. 구운 김치 혜리 좋아했지?
우리 상추 먹는 거 너무 귀여워. 토끼 같아.
또 당기 쓸 텐데, 우리야? 얘 우리 당기 먹는다, 오빠. 손 쳐봐.
응?
우리 당기 먹는다.
저걸 먹는다고?
당기 쓸 텐데, 저거를.
우리야 이거 먹자, 이거.
<clears throat> 안 먹어.
먹었어, 지금 입에 먹었어.
진짜?
지금 먹었잖아. 손에 당기 들고 있잖아.
당귀를 먹는다고?
당기를 먹었네? 근데 안 뺐네?
자, 이거 볶음김치요.
혜리야, 김혜리. 저 유튜브 찍는 막 그렇게 하지 말고 똑바로 앉아서.
<laughs>
됐네.
싫어.
혜리야, 목도리 더 커져라.
자, 우리야. 누룽지? 우리 누룽지?
혜리 유튜브 봐. 어? 핸드폰 하면서 밥 먹어.
<laughs> 재밌네. 응? 자, 저도 한번 쌈을 싸볼게요. 깻잎 없나 보네? 어쩔 수 없지.
다 먹었어?
그러면 상추로.
씀바귀도 있어. 여기는 쌈을 다양하게 많이 줘.
씀바귀도 넣고.
고기를 얹히고, 쓴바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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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소를, 당귀, 그리고, 뭐 이것저것 넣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당귀. 그리고 당귀. 혜리야, 아.
김치, 볶음 김치,
혜리 먹으면서 입에 넣을까?
넣고,
계란찜 넣어. 계란찜도 먹어, 혜리야.
쌈장을 찍어서 고기를 하나 더 얹어서 더블 갈비쌈.
엄마 이거 봐봐. 엄마도 찍어줄까?
아니, 엄마 좀 이따가. 혜리야, 좀 이따 움직이지 말고. 아빠 저것만 다 찍으면 불 빼. 그리고 웬만하면 식당에서 안 돌아다녔으면 좋겠어, 엄마는. 물이 하나라도 엄마는 벅차. 저것만 먹고 볶음밥 볶아 먹자. 이거 기대된다 하지 않았어?
그건 나도.
좀 더 구워줄게. 바삭바삭하게 구워야 맛있어. 이거 뜯으면 되겠다.
맛있긴 한데 쌈의 크기가 너무 컸어요.
아빠 우리 코!
커피 나나 봐. 아, 콧물이네. 깜짝 놀랐잖아, 혜리야. 살살해, 살살. 어우, 잘 먹네, 혜리. 이거 밥 안 먹어도 돼. 노른자 먹으니까. 엄마 좀 더 떠줄게.
이거는 이제 한라산.
나도 줘. 요거 먹으면 3번 먹는 거니까 요거만 먹고 이거만 먹자.
외국 분들이 이 한국 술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더 먹고 싶으면 더 먹어?
자. <laughs> 왜? 어? 어? 우리 쓰리가 아빠를 자꾸 흔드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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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고기 다 먹은 거야? 와, 얘 진짜 아침에 오리고기 구워줬더니 엄청 황당하고 얘 혼자 다 먹었거든? 우리 진짜 고기다. 당귀 먹는다, 당귀 먹는다.
육식이야, 육식. 아, 이거 아직 우리 주기, 응? 쓰리 주기에는 좀 너무 뜨겁네.
오빠를 오빠가 먹어. 왜 쓰리를 줘?
안 먹어.
<clears throat>
아, 들고 있게 하려고?
자꾸 뜯게 하려고.
그래, 당귀보다 낫겠다.
예. 오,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 봐, 이거 줘, 그냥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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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이거 갈비 줘, 그냥 갈비. 갈비 줘, 갈비.
이 18개월짜리 아이에게는 집중할 만한 게 필요해요. 안 뜨거?
됐어.
응. 여기다 이렇게 놓고, 여기다 올려놓고 먹고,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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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물 한번 헹궈줄까?
아니야.
이거 주자. 이거 주자. 어?
우리 코피 나는 거야?
응?
알았어, 말 안 할게. 근데 엄마 이거 하지 말라 했지? 이 새끼.
자, 어휴!
뺏어.
개판이니까, 일단은 1부는 여기까지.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자기야, 끊어줘.
아, 좀 져줘. 잠깐만.